샬롬, 반갑습니다. 어제로 마태복음 말씀이 마치고 오늘부터 우리는 민수기 말씀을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우리 함께 누리는 하루 되길 바랍니다. 먼저 오늘 우리 함께 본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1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심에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었더라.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었던 것을 생각하거늘 이제는 우리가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만나는 가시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 백성이 두루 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찢기도 하고 가마에 삶기도 하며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은 과자 맛 같았더라. 밤에 이슬이 진영에 내릴 때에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백성의 온 종족들이 각기 자기 장막 문에서 우는 것을 모세가 들으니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고 모세도 기뻐하지 아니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어찌하여 주께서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내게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게 아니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내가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이 백성을 내가 배었나이까? 내가 그들을 낳았나이까? 어찌 주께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젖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에 품고 주께서 그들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가라 하시나이까? 이 백성들에게 줄 고기를 내가 어디서 얻으리이까? 그들이 나를 향하여 울며 이르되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라 하온즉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나이다. 주께서 내게 이같이 행하실진대 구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내가 고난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가 읽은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소 시점이 불명확하게 시작하는데요. 우리에게 본문은 지금이 어느 시점인지에 대해서 지명을 통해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3절에 다베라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의 앞에 살펴보면 성경은 이 시점을 이제 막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떠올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움직이도록 하는 첫 시점입니다. 생각해보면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 즉 십계명을 받고 이제 가나안을 향해 걸어가는 아주 뜨겁게 끓어오르는 가슴이 벅차오르는 한순간이죠. 마치 어쩌면 지금의 우리들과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교회를 개척해서 이제 다음 주일이면 설립 감사 예배를 할 예정인데 아직 하지는 않았지만 곧 할 예정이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한 가지 꿈이 있습니다. 이 교회가 하나님의 뜻대로 지어진 교회일진데 이 검단 신도시에서 우리가 무언가 알 수 없는 어마어마한 일들을 우리를 통해 이루시기를 기대하곤 합니다. 저를 포함한 여러분도 아마 그런 알 수 없는 감정과 또 뜨거운 열정이 자꾸만 샘솟으시리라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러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드디어 우리에게 말씀도 주셨겠다. 우리와 함께 가나안에 가시겠다고 약속도 해주셨겠다. 이제 우리에게는 꽃길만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가야만 하는 그 길은 시내 물가를 따라 시원한 바람과 따뜻한 햇살이 기다리고 있는 좋고 원만한 길이, 혹은 고속도로와 같이 길이 잘 닦여 있는 곳이 아니라 뜨거운 햇볕과 얼어 죽을 정도로 추운 밤과 먹을 것, 마실 것을 찾기 어려운 광야길이었습니다. 얼마 걷지 못해 그들의 입에서부터 온갖 불만이 터져 나오기 시작했죠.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불을 보내서 진영 끝을 불살라 버립니다. 불은 점차 진영 안쪽을 향해 다가오는 것을 보고 백성들이 소리 지르자 모세는 언제나 그랬듯 여호와 하나님과 백성들의 사이를 중재하고 나섭니다. 여호와께서는 그때 당신의 진노를 거두어 가시죠. 이 사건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달은 것이 있다면 불평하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때에 사상자가 특별히 발생하지 않아서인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교훈을 얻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뒤이어 한 사건이 등장하는데요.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탈출하여 나올 때 이스라엘 백성들만 나온 것은 아니었어요. 흔히 말하는 잡족, 이집트에서 음식을 구하러 왔든 그들의 노예로 왔든 다양한 이유로 이집트에서 머물고 있었던 다양한 민족들이 하나님의 은혜의 편승에 이스라엘을 따라 나왔던 사람들, 바로 그들이 오늘 본문의 주인공들입니다. 그런 그들이 이스라엘과 함께 가나안을 향해 걸어가고 있던 도중 어떤 방법으로인지는 알 수 없으나 그들이 성경이 말하기를 음식에 대하여 탐욕을 내었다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들의 탐욕 때문에 울며 하나님께 또다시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내용인 즉슨 이렇습니다. 이집트에 있을 때가 좋았다. 그때는 고기도 생선도 야채도 물도 마시고 싶은 대로 공짜로 마실 수 있었는데 지금 왜 여호와라는 신을 따라 나와서 죽도록 고생해야만 하는가 하는 원망이었던 것이죠. 그들은 얼마나 먹을 것 때문에 힘들었는지 만나에 대한 표현을 보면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이전에 만나를 처음 하나님께로부터 얻었을 때 그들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것이 눈송이와 같고 또 꿀맛 과자와 같고 너무 달콤해서 자기의 마음을 기쁘게 한다라고 설명했었어요.
그러나 다베라를 지난 그들의 눈에는 만나는 볼품없는 가시, 즉 겨자씨와 같고 기름에 쩔은 과자와 같다고 표현합니다. 그들의 불만은 점점 커져만 갔죠. 이 소리가 점점 모세의 귀에게까지 닿자 모세는 이 때문에 마음이 많이 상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이 있는데요. 우리는 정말로 이스라엘 사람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결단하고 그것이 좋다고 여기고 우리의 길을 걷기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상황이 달라지고 내 환경이 달라지고 내 몸 상태가 달라지고 내 주변 사람들이 달라지면 기쁨이었고 은혜였고 감사였던 모든 것들이 어느새 불평과 불만거리로 전락하고 맙니다. 우리는 이렇게 연약한 사람들이죠. 우리도 이스라엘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다는 것을 우리도 깨달을 수 있습니다. 모세는 이때 처음으로 하나님께 백성에 대한 투정을 부립니다. 모세는 일찍이 하나님과 백성 사이를 중재하는 중재자의 역할을 해왔습니다. 마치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중재하는 예수님처럼요. 모세는 예수님의 중보자로서의 모델을 잘 보여줍니다. 그러나 모세는 예수님처럼 우리를 끝까지 중보하지는 못합니다. 결국 모세도 한 명의 사람에 불과했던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이 계속되자 모세는 제가 도대체 언제까지 이런 삶을 살아야 합니까? 당신이 데리고 나온 백성이 아닙니까? 제가 그들에게 무엇을 더 해줄 수 있겠습니까? 차라리 제 목숨을 거두어가 주시고 이 고통으로부터 저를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오늘 이 기도에서 예수님의 겟세마네의 기도가 생각나진 않으시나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기도하셨죠? 하나님, 하실 수만 있거든 이 고통에서 나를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제 뜻대로 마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되길 원합니다라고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습니다. 결국 그 뜻은 무엇이었냐면 하나님의 백성을 끝까지 사랑하여 그들의 모든 불평과 죄와 고통들까지도 다 스스로 껴안고 갈 수 있는 힘을 달라는 예수님의 기도와 오늘 이 본문에서 모세의 기도는 닮은 듯 닮지 않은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세는 이전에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드는 사건을 보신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서 중보를 한 적이 있는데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모든 민족들을 다 쓸어버리고 모세의 시에서 새로운 민족들을 다시 만들어 가나안 땅에 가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말을 들은 모세는 하나님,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 아니라고, 하나님을 위해 그렇게 하셔서는 안 된다고 백성들을 중보했던 지도자였습니다. 그러나 이 본문에서 모세에게는 그런 모습이 일절 나타나지 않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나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힘으로 무언가 대단한 것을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때때로 우리의 동기가 아주 선할 수 있죠. 여러분들이 하는 일들이 선한 마음으로 시작한 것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안에는 그 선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는 힘도 없고 그것을 이루어낼 수 있는 능력도 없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도 그랬고 모세도 그랬던 것처럼 우리는 모두 변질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이죠. 내일도 모레도 다음 주도 다음 달도 내년에도, 그리고 우리의 평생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명령도, 하나님께 내가 드린 서원도, 우리의 선한 동기가 가득한 일도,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도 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하나님께 아뢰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 예수님께서 모세와는 달리 우리를 위해 끝까지 중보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모든 아픔을 아시는 그분께 우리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 요청해 주실 것을 신뢰하는, 우리 그 예수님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함께하는 교회 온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민수기 11장 1절부터 15절의 말씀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의 마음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봤습니다. 하나님, 특별히 우리가 원하건대 주님, 우리는 그들과 별반 다르지 않은 너무도 미약한 존재들입니다. 주님, 우리들의 환경과 상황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우리의 육체 때문에 주님, 우리들의 마음은 늘 갈대와 같이 흔들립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우리를 위해 영원히 우리의 중보자로 계속해서 하나님께 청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님, 우리로 그 우리의 달려갈 길을 잘 달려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늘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늘 지켜주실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